안녕하세요. 공연 잘 끝났습니다. 방송이 왜 꺼졌대? 방송이 왜 자꾸 맨날 이렇게 하고 오면 방송이 꺼지지? 네, 공연은 항상 잘하죠. 근데 어, 체력 이슈가 엄청나네요. 왜 꺼진지는 모르겠는데 잠시만요. 고정 좀 할게요. 아, 발열 때문인가? 네, 고정했습니다. 아, 네, 찜질방을 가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제가 찜질방을 아마 뭐 한 시간 걸리려나? 어디 가서 잔 다음에 회사 방송이 여덟 시거든요? 음, 이거는 대장님이 노방종 떠나서 푹 쉬게, 푹 쉬게 해주신 거라서 여덟 시에 맞춰서 회사를 갈게요. 제가, 어, 얼, 언제 자고 확실히 확 일어, <laughs> 확 일어났을지 모르겠네. 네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슈빠빠님 안녕하세요. 그래서 지금 그 찜질방으로 이동을 할까 생각 중인데. 안녕, 안녕. 어, 방송이 꺼진 줄 몰랐네. 왜 꺼졌는지. 어. 오전, 하필 오전 공연이냐. 오전 공연만 아니어서 좀 잤을 텐데. 야, 진짜.
아, 근데 댓글 보니, 댓글 보고 응원 받고 막 이렇게 하는데 다 잠 못 잤던데. 피곤하겠다. 어떡해. 나야 뭐 업이라고 한다지만은 현생에서 괜찮아. 고생들이 많아. 빨리 노방 좀 끝내버려야지. 그래야 같이 좀 잠 좀 자지. 아유, 진짜. 근데 또, 어? 멋졌잖아. 뭐야, 중간에 잤어? 아니, 지금, 응? 잤단 말이야? 그건 몰랐네. 아, 나 찜질방 이동하고 거긴 방송이 안 돼서, 어,
라는 거.
찜질방까지 이동만 하고 방송은 끌게요. 좀 한숨 자고, 그, 대장님 우리 팀 방송 여덟 시에 복귀하겠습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어, 현생 잘 살고 있으면 다행이고.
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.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.
십이 분이면 가네요. 아, 나 지금 얼굴이 너무 엉망이라서 못 보여주겠어. 떡볶이들이 좋아하긴 했는데 확실히 얼굴이 갔나봐요.
안녕하세요.
아, 스텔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우, 저희 방에 이렇게 와주시다니 반갑습니다. 여기 봐봐. 학교야. 우리 학교의 추억을 새겨봅시다. 나는 이제 찜질방을 갈 것이야. 아, 한숨 푹 자자. 잠을 자야겠어. 떡볶이들 아주 난리 났지, 아주. 아유, 떡볶이들 말해 뭐해. 거의 우, 우는 지경, 지경이지, 아주 우는 지경이야. 어, 이거 어디로 들어왔더라? 아, 이쪽으로 들어왔겠지. 다음에는 좀 여유있게 오면은 그 컨디션도 괜찮으면 한번 카메라를 설치를 해볼게요. 아, 오늘은 거의 현장 도착해서도 엄청 뭔가 분주하거든요. 뭐 마이크 차야 되지, 뭐 연결해야 되지, 뭐 세팅해야 되지. 그러면서 이렇게 라이브를 챙기려면은 저거 두 시간 전에는 와야 돼. 아니, 어, 저번처럼 그 노인, 거기 노인의 날 행사했던 것처럼 여유가 있는 공연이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괜찮은데, 어, 오늘은 너무, 나 거의 그 뭐야, 비몽사몽하면서 저글링을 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아주 그냥. 아, 근데 이천만 원 노방종도 끝내야 되니까. 이천만 원 노방종 얼마 남았지? 이백 얼마 남았나? 다음 주, 잠깐만, 일요일 또 얻으니까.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이니까 한 사 일밖에 안 남았어. 열심히 해보자! 이거 근데 진짜 우리 이거 못 끝내면 <laughs> 다음, 다음 달도 큰일이요. 어떡해. 어디 나갈 수 있, 아, 만약에 벌칙방송 아니면 어디 나가자, 우리. 멀리 나가자. 그래요. 다른 멤버들도 다 자겠다. 화이팅, 화이팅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산본 아이씨 김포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칠 미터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차량 정비도 맡기면 좋은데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칠 미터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날이 올까요? 얼굴이 엉망진창이야. 찜질방에서 쫙 땀 좀 빼야겠다. 거의 쓰러져서 잘 것 같지만. 오호, 아저씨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단말 지하도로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눈물 날 것 같아요. 우리 여러분들 피곤하시겠어요. 도착 오 분 전에 방종하겠습니다. 아, 이걸 쓰면 좀 안 보이려나, 얼굴이. 음, 고맙습니다. 출발. 미안해요. 얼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야야야, 하얗게 불태웠다. 음.
제발 뽀송한 얼굴로 볼 수 있길.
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산본역 동부 사거리에서 동부소방서 산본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
진짜 하얗게 후회 없이 불태웠다.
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메인 컨텐츠를 잡자. 어떤 케미를 해야 될고. 아, 후회 없다. 후회 없이 살아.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.
약 삼백 미터 앞 산본역 동부 사거리에서 동부소방서 산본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얘들아, 이제 거의 다 왔어. 방종할게. 안녕. 이따 보자. 편하게 쭉 쉬고 올게요. 매니저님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 오 초 있다 끌게. 오, 사, 삼, 이따 만나요. 삼, 이, 일, 뿅. 고마워. 오늘 고마웠어요. 감사합니다, 다들. 안녕.